하나님 말씀 호세아서 12장입니다. 호세아서 12장 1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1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에브라임은 바람을 먹으며 동풍을 따라가서 날마다 거짓과 포악을 더하며 앗수르와 계약을 맺고 기름을 애굽에 보낸도다. 호세아서 12장입니다. 12장을 뭐 두 번 하겠나, 두 번만 하면 하지 않겠나 이래 하고 해도 많이 하면은 두 번 할 것 같다 했는데 또 오늘 아침에 이렇게 또 선자리에서 자료가 상당히 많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지는 걸 봅니다. 한 번 더 하려고 한 거는 어저께 마치면서 5절에 있는 말씀에 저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하는 이 표현이 창세기 3장 14절에 있는 모세에게 나타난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 I am who I am 영어로 그렇게 표현한 스스로 있는 자라고 하는 이 표현, 그 여호와에 대한 표현에 대해서 이스라엘이 한 1000년 정도 훈련받아서 하나님은 만군의 하나님이라 라는 부른 데까지 발전했다. 엄청난 발전이다. 이 발전이 이제 마침내 우리가 빌립보서 2장 9절에 있는 11절에 있는 말씀대로 예수님을 모든 높은 이름에 가장 높은 이름에 둔 데까지 나아갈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렇게 방향이 정해졌는데 그렇게까지 하고 어제는 마쳤는데 마치면서 제가 이거 하나님이라 하는 이 이름, 성경에 그냥 막 늘 번역이 한글로 하나님하고 이렇게 쓰이는데 이걸 한번 좀 강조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어제 했어요. 12장 호세아 12장 5절을 좀 더 부각시키려고 하면은 계속해서 이걸 가슴에 품게 있으려면은 하나님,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고 하는 이 부르는 호칭에서 하나님이라 하는 이 표현, 한글로 하나님으로 되어 있는 이 표현, 이 표현의 이거 어떤 의미를 좀 더 부각시키게 되었다. 우리 한국 사람은 특별히 한글을 사용하는 사람들은 지금은 한민족밖에 없지만은 앞으로 이 우리 민족이 가지고 있는 한글을 통해서 전 인류가 통일되어야 될 언어가 뭐냐.
전 인류가 하나의 언어로서 통일되어야 될 내용은 바로 하나님이라 하는 이 언어 앞에 온 인류의 하나님에 대한 호칭, 하나님에 대한 부름, 그것에서 통일되어야 된다. 제 혼자서 바라는 거예요. 현재는 그런 거예요. 그런데 이걸 동영상으로 남기는 건 오늘 처음이에요. 책에는 썼어요. 책에도 국민운동에 써놨어요. 온 인류 가운데 하나님이라고 하는 언어가 단어를 통해서 온 인류가 통일이 되어야 된다 하는 이 구체적인 표현은 바로 오늘 여기서 처음이라. 다른 데는 어떻게 해서 말이 나왔을지는 몰라요. 근데 그런 거는 하나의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이다라는 것에서 어디 나올 수가 있지만은 본문을 하나 딱 잡고 이 본문에서 나오는 하나님은 바로 우리 한글을 통해서 온 인류가, 그거는 뭐 하나님 하는 표현이 많잖아요. 성경에도, 성경의 번역에서 하나님 할 때 이게 우리 한글의 원어가 아니란 말이에요. 히브리어가 됐든지 아람어로 됐든지 그런 걸 가지고 아람어로 되어 있는 것도 다른 거지. 하나님, 엘, 엘로힘, 뭐 또 나중에 또 히브리어, 헬라어로 들어가면 이게 또, 히브리어를 헬라어로는 다 쓸 수 없으니까 나중에 그거 가면 또 아도나이, 이런 게 쓰고 또 이게 또 넘어오면 The Lord, The Lord, 영어로 로드 해갖고 뭐 대문자로 쓰고 말이에요. 이 영어의 약함이 바로 그거라요. 표기되는 거하고 글 나오는 거하고 이게 이질감이 있는 거예요. 영어의 이질감. 표기되는 거는 참 거룩하게 표기하려고 하는데 이걸 실제로 쓰려고 하면 그렇게 거룩하게 쓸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게 영어의 한계라. 근데 이런 걸 통해서 우리나라에 와서 하나님이란 단어가 나왔다는 것은요, 우리는 이 하나님을 글로서도 하나님이요, 말로 해도 하나님이요, 누구한테 전해도 그 뜻을 그대로 하나님, 그 뜻이 그대로 들어있는 거예요. 하나밖에 없는 거룩한 분, 오직 유일한 하나님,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하나님이라는 것에 들어있는 거예요. <laughs> 미안합니다.
그러면 이런 표현하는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이 성경을 통해서 번역을 해서 각 나라 각 나라 쓰고 있는 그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표현을 할 때에 우리나라처럼 자기 언어로, 즉 말하면 만들어진 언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언어가 유통이 돼가지고 형성되어진 게 아니란 말이에요. 고대 언어가 있어서 그 고대 언어를 뭔가 개발해가지고 변형시켜서 오늘 우리가 쓰는 한글이 아니라 한글은 처음부터 한글이요, 지금까지 한글이요. 이게 창제된 언어예요. 그 창제된 언어에서 하나님이란 단어, 갓로 넘어오든지 엘이란 단어가 넘어오든지 이게 어떤 유사한 언어에서 우리 한글이 쓰고 있는 또 유사한 언어에서 이 말을 쓴 게 아니란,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이란 단어를 쓸 때에 이 고유하게 하나님이란 언어를 형성되어지는 그 구조에서 하나님이란 쓴다는 거예요. 이 지금 뭐 처음 들어보면 어리뻥뻥하게 이 뭘 말하려고 하는지를 아마 잘 모를 수가 있어요. 자꾸 들어야 돼. 하나님이라는 이 말을 영어로 돼 있고 헬라로 돼 있고 뭐 히브리어로 돼 있고 라틴어로 돼 있고 수많은 불어나 독어나 여러 가지 언어로 돼 있는 글들을 한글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를 어떻게 표현할 거냐, 기존에 있는 단어를 쓸 거냐, 기존에 있는 걸 우리 한글에 있는 중에서 쓸 거냐. 대부분의 나라는 다 그랬다는 거야. 대부분의 나라는 영어로, 이 성경을 쓰는 사람들이 번역을 해서 자기 나라 말을 쓸 때는 대부분 사람 다 그랬다는 거야. 다 그것부터 넘어온 거야. 흘러 넘어온 거야. 영어는 독어에서, 도이치어에서, 도이치어는 헬라어에서, 헬라어는 또 들어가 보면은, 들어가 보면 말이야. 또 여러 가지 단어들 속에서, 이 하나님이라는 표현을 그 중에서 이렇게 골라가지고 거기다가 붙인 거예요. 근데 독어에서 나오면서 이걸 대명사 시키면서 독어에서 좀 달라졌고, 도이치에서 넘어오면서 이걸 하나의 명사 전체를 대명사로 바꾸는 이 바로 도이치에서 나오는 거예요. 도이치에서 나와가지고 이 도이치에서 나오는 이 대명사 쓰는 것을 영어에서 받아가지고 구분하는 거죠. 신명에 대한 구분의 진행이 그래 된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런 대명사, 소명사, 대문자, 소문자, 대문자지, 대문자. 대명사가 아니고.
대문자 소문자로 구분되는 것도 없이 바로 이 하나님에 대한 언어를 번역할 때에 우리가 쓰고 있는 개념, 우리 언어가 가지고 있는 체제 그 개념에서 하나님이라는 이 표현에 적합한 언어를 만들었다는 거예요. 만들어진 언어의 이게 단어가. 하나님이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해서만 표현하기 위한 유일하게 만들어진 언어라는 거예요. 다른 데 있는 걸 갖고 조합한 게 아니라니까. 변형된 게 아니란 말이에요. 변형된 게. 하나님이라는 말을 표현하기 위해서 번역할 때에 이 단어를 만들었다. 한 번 만들었는데 그대로 맞아버린 거예요. 우연하게 만들었는데 이게 그대로 쓰는 거예요. 이걸 번역한 사람은 아마 언더우드를 알고 있는데, 우리나라 선교사에 왔던 언더우드를 알고 있는데, 그렇게 배웠어요. 그 내 머릿속에 있어. 그 이제 틀렸다 안 틀렸다 그건 나는 지금 정확하게 뭐 확인할 길이 없는데, 그냥 내가 그래 배운 거예요. 이미지를 딱 이렇게, 아, 언더우드가, 새문안교회에 있으면서 서울에 새문안교회에 있는 동안에 선교하면서 이게 만들어졌다. 그 나채원 씨의 그 책에 아마 나와 있을 거예요. 나채원 씨가 맞나? 교수. 그 직접 입으로 내가 들었으니까, 강의 시간에 들었으니까. 그것도 한번 책을 통해서 어디서 나왔는지 분명히 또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는데, 그렇게 들어있어요. 그렇게 번역을 하기 위해서 선교사 한 사람이 우리나라 말이 하나님 이게 표현이요. 옛날 고어 표현에는 이게 표현이 점을 찍고 막 하는 이런 게 좀 그게 있어요. 하나님, 하느님 하는 이런 표현에 넘어가는 그 변형되는 구조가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이 과정에 나올 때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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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일한, 그 유일한 분에 대한 어떤 표현을 하기 위해서 하나, 거기다가 우리가 쓰고 있는 님이라고 하는 이 존칭어, 하나에서 이건 존칭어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은 부르는데 존칭어 안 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영어 구조가 그러니까. 영어. 영어가 바로 이거 그때 킹 제임스 버전으로 만들어 놓으면서 이 철저하게 이 신명에 대한 하나님에 대한 이 부름에 대해서 어떻게 하든지 존귀하게 어떻게 하든지 거룩하게 나타내려고 하는 어떤 그런 구조가 영어에 킹 제임스 버전의 영어 성경이 하나밖에 없을 때니까 킹 제임스 버전이 유통될 때 그 흐름에서 선교사들이 나오나니까 하나라고 하는 이 유일한 것에 대해서 님은 그냥 당연히 가는 거예요. 이게 하나의 님. 그래서 형성된 게 번역하는 사람도 개념도 분명하고 단순하면서도 이게 구분이 완전히 되니까 그 외에 앞으로 그 후로는 하나님이라 하는 이 표현 앞에 다른 언어를요 갖다 놔 수가 없는 거예요. 유통이 되면서 그런 거예요. 성경이 계속 나오면서 성경 번역은 자꾸 되더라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은요, 표현은 그대로 하나로 유일하게 고정돼서 세팅이 된 거예요. 우리나라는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다른 데서 히브리어만 해도요, 이게 복잡해요. 다양한 하나님에 대한 이 내용이 나온다. 근데 그걸 전체가 다 우리는 한글로 하나님에 다 집어넣은 거예요. 다른 영어 성경이나 어느 성경에 개념이 다른 이런 어떤 하나님에 대한 표현이 나와도 우리 한글에 들어오면 그게 하나로 딱 표현돼 끝나버려요. 설명도 안 하고 그냥 하나로 불러버려요. 이게 힘이 있다는 거예요. 이게. 근데 그래서 여기서 두 가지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호세아를 통해서 모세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훈련되어지는 그 언어, 하나님에 대한 이름에 대한 언어, 그것이 모세로부터 하나님 이름 뭡니까? 하고 구체적으로 물어봤고, 호세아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 하는 이 표현을 할 정도로 이스라엘 백성에게 천년을 훈련시키게 돼요. 천년을. 그러면은 온 이 만군의 하나님이라 하는 이 표현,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에 여호와의 이름에 대한 그 표현 설명이 만군의 하나님이에요. 설명이 그런 거예요. 히브리어 창세기 3장 14절에는 여호와란 이름을 알려줬는데 이 여호와란 이름을 호세아는 바로 설명을 하는 거예요. 만군의 하나님이라 하는 것을 표현하는 거예요. 설명하는 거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까지 아브라함부터 시작해서 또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런 거예요. 지금 2000년이 지난 지금에도 아브라함부터 4000년이 됐는데 지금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의 하나님만 우리의 하나님, 우리나라의 하나님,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으로 알고 있었는데 이게 온 인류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벌써부터 만군의 하나님, 그 여호와인 거예요. 그 이름이 여호와라는 거예요. 자기들은 여호와라는 이름은 자기들을 부른다 하고 있는데 그걸 호세아는 만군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으로 불려야 되는 그 여호와라는 설명이 그런 내용. 그러므로 우리가 지금 이 하나를 알아야 될 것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것은 한글로 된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언어를 가지고 온 인류가 통일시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이게 바로 우리에게 있는 선지자라는 뜻인 거예요. 선지자. 열방의 선지자의 기능이 앞으로 우리가 맡아야 될 내용이 뭐냐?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모든 사람에게 여호와라는 이름하고 연결시키면서 그게 만군의 하나님으로 많은 사람들이 만군을 할 때는 자기 나름대로 언어를 다 쓰겠지. 근데 거기에다가 그 자기들의 말을 쓰면서 그 다음에 여호와라는 이름을 부르기 전에 불러야 되는 어떤 설명, 여호와에 대한 내용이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래서 하나님이라 하는 내용을 전체 언어가요 통일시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게 제가 2508년 되면은 그런 현상이 나올 것이다 하고 말씀을 해놓은 거예요. 한글로 온 인류가 한글이 온 인류의 만국 공통어가 되지 않겠느냐. 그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이라 하는 이 단어를 가지고 온 인류가 써야 된다. 하나님을 하나로 해야 된다. 하나로. 여기 하면서 제가 이제 하나 더 이어야 될 내용이 있어요. 그럼 이런 일을 하면은 반대하는 사람들이 있고 따라오는 사람들이 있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 반대의 주체, 현재적으로 눈에 보이는 현재 우리 전 세계 인류 가운데 체제 가운데 하나님을 부르는데 만군의 하나님으로 여호와라 부르는 이 이름에 반대하는 주체가 누구냐? 형태가 있는 체제가 있는데 그 체제가 누구냐? 그게 교황제도라는 거예요. 교황제도. 교황제는 교황은 여호와란 이름 앞에 하나님이란 이름 붙이는 것을 싫어합니다. 싫어하는.
그들도 하나님 다 부르고 미사하고 예배드리고 하는 건 그 모습은 있는데, 근데 그들이 남긴 발자국이 그걸 싫어한다는 거예요. 그 흔적이 우리나라에 나타난 공동번역 성경이에요. 공동번역 성경. 우리나라에 분명하게 흔적이 있어요. 성경으로 분명히 자리를 잡은 성경을 번역해야 되는 것에서 이게 위임받고 그 사업을 하고 있는 성서공회 이름으로 이게 만들었어요. 공동번역이라고. 소위 말하면 개신교하고 천주교하고 합작을 해갖고 성경을 번역했는데 그게 공동번역이라. 그런데 이거는 천주교의 계략에, 천주교의 술수에, 천주교에서 하고자 하는 대로 성경을 오해시키고 성경을 바꾸려고 하는 그 체제에 성서공회가 말려 들어간 거예요. 치명적인 우리가 지금 오점을 남기는 우리 한국사의 역사 중에서 개신교 역사 중에서 이거는 번간 게 뭐하고 번가냐가 냐면요. 이건 분명히 내 책에도 분명히 적어놨지만 27회 총회 때, 27회 총회, 그거는 뭐 그때는 개신교 장로교가 하나밖에 없었는데 그게 신사참배를 가게라거든. 27회 일제시대 때. 그걸 아직도 우리는 회개하지 않았어요. 온 국민들이 이건 우리가 잘못된 결정이라는 것에 대해서 이게 공표가 안 돼 있어요. 그냥 그렇게 하는 교단이 또 있고 그렇지 않는 교단이 지금 막 같이 있는 거예요. 이게 우리 개신교의 실정이라. 또 하나 은큼하게 은근슬쩍 넘어가는 게 바로 이 개신교하고 한국 성서공회에서 지금 이 일을 저질러난 공동번역을 만들어낸 거예요. 한 사람들이 뭐 당당하게 뭐 의미를 두고 그 천주교하고 만들었다 하고 뭐 이러지만 실제로 그 속에는 바로 하나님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이거를 하느님으로 바꾼 전체가 다 성서공에서는 그것은 전부 다 바꿔놨어요. 그리고 지금 이 교황에 대한 이 교황 제도에 대한 거는 오늘 여기 표현하는 것 자체에서요. 왜 두 번 되고 세 번 되겠다 12장이 왜 길이 되었다 해서 바로 교황하고 연결되는 것이 12장에 계속 나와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이걸 설명을 해야 되겠어요. 마치겠습니다.